모든 선생님들이 촬영 전 손 소독 후 마스크를 착용하였습니다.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나 지어봤는데 음표 가족에 대한 이야기예요. 음표 가족. 온음표 씨가 먼저 맨 처음에 있었어요. 온음표. 우리 단군 할아버지처럼 음, 온음표 씨가 있었어요. 온. 네, 음표 집안이니까 온이에요. 온. 온음표가 있었는데 온음표 씨가 자녀 둘을 낳았어요. 자녀 둘을 낳았는데 똑같이 생겼어요. 동그라미부터 그려야 돼요. 음, 온음표랑 똑같이 생겼죠. 온음표. 그렇죠.
네.
네.
어, 자, 온음표 씨가 낳은 이 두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똑같이 생긴 줄 알았더니 옆에 기둥을 달고 나왔어요. 기둥. 옆에 기둥이에요.
기둥.
예, 온음표랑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조금 다르게 생겼죠.
네.
두 명을 낳았기 때문에 이름을 이분이라고 지었어요. 이분이. 니네 둘이야. 두 명 태어났어 해서 이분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음표 가족이니까 당연히 이분 음표가 되는 거겠죠.
네.
네. 그런 다음 또 이 이분 씨가 다시 또 가족이 생겼는데, 네, 또 이분 음표랑 똑같이 그려봐요. 자, 두 명씩 나왔어요. 똑같이 그려보세요. 네 개의 이분 음표가 생겼죠. 자, 똑같이 생겼어요. 그쵸? 그런 다음 뭐가 다르게 생겼냐면 머리가 시커멓게 나왔어요.
네.
머리를 색칠해주세요.
음.
자, 음표 집안 자녀가 몇 명이 됐나요?
네 명이요.
네 명이요.
네 명이요. 네, 그래서 사분이가 된 거예요. 이름 짓기 참 쉬워요. 자, 그래서 또 이제 두 명씩 나왔어요. 자, 이쯤 되면 센스 있는 친구들 벌써 이제 팍팍팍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똑같이 그리세요. 사분음표랑 똑같이 몇 개를? 여덟 개를. 여덟 개를 그려요. 맞아요. 사분음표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이번엔 그래요. 나 이거 사람이라고 안 했죠. 네, 꼬리 달고 나왔어요. 꼬리. 꼬리를 하나씩 달아주세요. 자, 몇 명인지 곱하기로 해볼까요? 사 곱하기 이는 여덟 명이에요.
여덟 명이요.
네. 그래서 팔 분이에요.
음.
그 다음도 그리라 그러면 우리 친구들 화날 거죠?
네.
선생님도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래로는 똑같이 생긴 애에다 꼬리가 두 개면 십육 분이가 되고, 그리고 또 내려가면 똑같은 애인데 십육 분음표랑 똑같은데 꼬리가 하나 더 달려서 삼십이 분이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육십사 분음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어요. 그러면 육십사 곱하기 이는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네, 어우, 너무 우리 친구 대답 잘해줬어요.
와.
돼요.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셈여림도 정해진 게 없고 끝까지 갈 수 있고 이 음표도 하자면 사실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 이렇게 되는 법칙에 의해서만 어긋나지 않으면 할 수 있답니다.
음.
네, 우리 음표에 대해서 잘 이해했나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짝꿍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짝꿍.
네.
짝꿍이 누구냐고요? 쉼표 집안이에요. 쉼표 집안도 있겠죠. 음, 선생님이 음악에서 되게 좋, 맨날 좋아하는 말이고 끝까지 조금 강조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음표도 쉼표도 똑같이 음표예요. 쉼표는 대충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쉼표도 꼭 지켜줘야 하고 또 다른 하나의 표시이기 때문에 음표랑 쉼표는 똑같이 중요해요.
음.
네. 자, 온 음표의 짝꿍은 온 쉼표인데 우리 옛날 옛날 사람들 이렇게 배웠어요. 세숫대야 모양이다.
음.
세숫대야 모양이다. 이렇게 많이 배웠어요. 여기에는 다 담을 수 있다. 우리가 이런 표현도 해요. 여기도 똑같아요. 또 그러면 이분음표의 짝꿍은 누구냐면 이번엔 뒤집었어요. 참 만들기 쉽죠? 네, 온 쉼표를 뒤집어서 모자 모양이 되면 그게 이분 쉼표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 다음부터가 조금 헷갈려요. 왜냐면 모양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여기서 조금 잘 주의해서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사 분 쉼표의 짝꿍은 갈매기 모양이에요. 네, 갈매기 모양이라서 교과서 십오 쪽에 나와 있어요.
음.
교과서 십오 쪽에 보면 갈매기 모양으로 나와 있죠?
음.
네, 대략 그려도 돼요. 그렇지만 이제 조금 요게 어려워요. 그 다음에 팔 분 쉼표는 조금 그래도 쉬운 것 같아요. 콩나물 모양의 쉼표를 그려주고 여기서부터 똑같아요. 꼬리를 달아주듯이 십육 분음표 쉼표에는 하나 더 달면 돼요.
음.
네. 그러면 우리가 음표랑 쉼표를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당김음이 뭐냐? 친구들 안 졸린가요? 당김음 설명해도 될까요?
네네.
네.
네.
당김음이 뭐냐면 네, 당김음이 뭐냐면 원래는 우리가 사분의 사 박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강약, 중강약 이런 거 많이 들어봤어요?
네.
네.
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박자가 진행되면 맨 처음 첫 박에 강, 두 번째 박에는 약, 세 번째 박에는 중간 정도의 강, 네 번째 박자는 약이라고 해요. 그래서 강, 약, 중강, 약 이렇게 하거든요. 자, 선생님이 왜 이게 필요가 있으니까 얘기를 했겠죠. 왜 얘기했냐면 처음 박자에 강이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빼앗기는 순간이 있어요. 빼앗기는 순간이 언제냐면 원래 음악의 대법칙, 큰 원칙은 강한 박자에 긴 박자를 두어라 라는 거예요.
어.
그게 큰 원칙이에요. 긴 박자를 강박에다가 놓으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리듬이 되겠어요. 이런 리듬, 맨 처음에 강, 제일 강한 박자에 가장 긴 박자를 두는 거예요, 리듬을. 이거는 법칙에 잘 맞게 그려진, 그렇게 작곡된 리듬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로만 하다 보니까 지루해졌겠죠, 음악이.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리듬 형태가 생겨났는데 어, 어, 이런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긴 거예요. 강박이 아닌 곳에 갑자기 긴 박자가 나오는 거죠. 강박에 팔 분음표가 나오고 강박이 지난 그 박자에다 갑자기 사 분음표가 나온 거예요. 그래 버려서 얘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딴딴 할 때, 금강 할 때 박자가 이 그 강이라는 그, 그 위치한 리듬이 강을 뺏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뭐라고 하느냐. 그 강을 당겼다. 그 강의 리듬을 당겨서 가져갔다. 그래서 당김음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금강산 찾아가다가 아니라 금강산 찾아가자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거예요.
오늘 먼저 음표와 쉼표만 필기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 음표와 쉼표의 박자에 대해서 어, 오늘은 가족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안 거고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심화적으로 음표와 쉼표가 각각 어떤 박자를 갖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음표와 쉼표 그리고 당김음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은 다시 한번 보면서 익혀두도록 해요. 오늘 수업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